안녕하세요. 연세유앤아이치과 이권우 대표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왜 구강외과 전문의한테 임플란트를 하시는 것이 좋은지 그거에 대해서 안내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018년도에 임플란트를 심어드렸던 환자분의 케이스입니다. 보시다시피 오른쪽 아래 어금니가 두 개가 상실되어 있으신 상태셨어요. 이분이 이제 뼈 이를 상실하고 나서 오랜 시간이 지나시다 보니까 뼈도 폭이 얇아져 있으시고 이 협점막이라는 볼살이 이가 있어야 될 자리까지 이렇게 밀려와 있었습니다. 이렇게 협점막이 여기까지 와 있으신 분들한테 바로 임플란트를 해드리면 쓰시면서 웃으실 때, 말씀하실 때, 식사하실 때 볼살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쪽으로 음식물이 들어가게 돼서 임플란트가 금방 망가지는 경우가 생기실 수 있으세요. 임플란트 심으면서요, 뼈이식을 먼저 해드렸어요. 네, 임플란트 두 개가 나란히 적절한 거리, 적절한 각도를 갖고 심겨 있는 게 보실 수 있어요. 뼈 부족한 부분은 저희가 뼈이식재를 덮어드리고 그 흡수성 콜라겐 막으로 거기를 덮어드린 다음에 제가 수술을 봉합해드렸었습니다. 네, 그렇게 이제 지켜 지내시다가 이제 부족한 잇몸을 갖다가 잇몸 살을 늘려드리는 시술을 하기로 했습니다. 환자분의 잇몸을 내려서 꼬매드리고요. 빈 곳이 생긴 곳에서는 입천장에서 각화치은이라는 것을 저희가 이제 채취해서 이쪽에 이식해드리는 수술을 진행을 해드렸어요. 그게 아물고 난 이후에 2차 수술을 또 그 다음번에 다시 진행했습니다. 2차 수술은 임플란트를 노출시키고 위에 이제 healing abutment라는 뚜껑으로 바꿔드린 수술인데요. 그때도 이왕이면 잇몸이 좀 더 늘어났으면 좋겠어서 제가 루이 버튼이라는 것을 또 이용해서 잇몸을 조금 더 확장시키는 작업을 했고요. 네, 실밥 뽑을 때 루이 버튼을 제거한 작업입니다. 보면 이제 루이 버튼 때문에 잇몸이 살짝 눌려 있는데요. 아직은 잇몸이 여물진 않았지만 예전에 이 볼살이 가운데까지 밀려왔던 거에 비해서는 볼살이 내려간 것이 확인될 수 있습니다. 본을 뜨는 시점에서는 잇몸이 이제 단단하게 여물고 여기 단단한 잇몸이 생긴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까 여기까지 올라와 있던 볼살은 저 밑에까지 밀려 내려가 있네요. 말하시고 식사하시고 움직이셔도 볼은 움직이지만 임플란트 주변의 잇몸은 그대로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음식물이 끼지 않고 잇몸을 건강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다음번에 임플란트에 본을 떴고요. 환자분한테 기성 abutment라고 하지 않고요. 환자분의 개개인의 잇몸, 같은 분도 잇몸이 어디는 높고 어디는 낮고 어디는 경사져 있겠죠. 그거에 맞춰서 맞춤 abutment를 만들어냅니다. 그럼 보면 여기는 높고 낮고 낮고 높죠. 환자분의 잇몸에 맞춰서 만들어 드리고요. 저희가 이제 임플란트 보철을 연결하기 전에 다시 찍은 사진인데요. 이제는 시간이 충분히 지나서 잇몸이 아주 단단하게 탄탄하게 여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시면은 환자분이 임플란트 쓰실 때 잇몸이 단단하기 때문에 건강하게 쓰실 수 있죠. 그 이후에 이제 4개월 정도 지나서 잘 쓰시고 계신지 이제 중간 체크를 하면서요. 이제 찍어본 엑스레이 사진입니다. 임플란트 두 개가 잘 심겨져 있고 뼈가 저희 이식했던 뼈도 이제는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잘 하얘졌네요. 높이가 잘 유지되고 있으면서 지르코니아 보철물이 잘 부착되어 있습니다. 이 환자분은 그 이후에도 4년간 1년에 한 번 또는 반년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내원을 해주셨고요. 그때 정기 체크하시면서 불편함이 생기셨던 거나 어떤 문제가 발견된 치아는 그 문제가 커지기 전에 저희가 중간중간에 손을 봐드렸어요. 자, 이게 4년간 내원해 주셨고요. 이제 올해 내원해 주셨을 때 사진입니다. 전반적으로 잇몸 건강하시고요. 저희가 해드린 임플란트는 여기 살짝 보이네요. 여기 유리치은 이식했다고 할 때 환자분께서 이 현장에 뭐 상처가 나서 거기에 흉터 남나요? 하고 걱정하시는 분도 계신데 전혀 남지 않고 잘 회복됩니다. 제가 채취했던 부위가 지금 양쪽에 티가 안 나죠? 아무 잘 안 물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해드린 보철 5년 동안 도자기 깨짐 없이 쓰시고 임플란트 구멍 메워드린 것도 잘 유지되고 계시고요. 부착치를 만들어드린 것도 이렇게 임플란트 주변에 있고 저희 볼살은 저 밑에 내려가서 음식물 끼지 않게 잘 유지되고 계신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에 5년째 지나서 찍은 엑스레이도 5년 동안 임플란트는 건강하시고요. 뼈는 오히려 저희 이식해 놓은 것 때문에 더 많이 생겨서 유지가 되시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임플란트를 왜 구강외과 전문의한테 해야 되는지 이제 설명드릴 시간이 좀 됐죠. 단순하게 임플란트를 심고 거기에 이제 보철 올려드리는 거는 대부분의 치과 선생님들이 다 하고 계시는 부분이죠. 뼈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수술법을 쓸 것인가, 어떤 수술법을 사용하면 뼈가 더 많이 생길 것인가, 또한 단순히 뼈만 생기는 것뿐만 아니죠. 아까처럼 부착치를 늘리기 위해서는 어떤 수술법들이 동원될 것인가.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음낭변이 판막술과 유리치은 이식술을 했습니다. 자, 이런 수술법들을 또 몇 번, 여러 번 해봤기 때문에 능숙할 수 있어야 될 텐데요. 구강외과 전문의들은 대학병원에서 수련을 받는 동안 사랑니부터 시작해서 양악수술, 악수술까지 다양한 수술을 겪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잇몸 또는 뼈를 떼서 옮기는 거는 사실 구강외과 전문의 선생님들한테는 흔하게 하는 가장 쉬운 수술법이거든요. 그래서 구강외과 전문의 선생님들한테 하면 요런 작은 미세미세한 차이들의 수술법이 더 추가되어서요. 환자분의 임플란트가 좀 더 편하게, 좀 더 건강하게, 좀 더 튼튼하게 오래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이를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구강외과 전문의 선생님들이 한테 임플란트를 받으신다면은 좀 더 좋은 임플란트, 좀 더 튼튼한 임플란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